출력 형식을 음, 이게 공백으로 이렇게 하면 될런지 모르겠네요. 해보고 틀리면 이거 어떻게 나오는지 한번 본 다음에 공백을 여기 잘 넣어줘야겠죠? 될 것 같긴 한데 아까 문제는 맞았고요. 알파벳 찾기 문제는 어, 일단 틀렸네요. 형식이 좀 틀렸을 것 같으니까 맞았는데, 그쵸? 아, 최소값과 최대값을 잘못 썼죠? 이렇게 해주면 되겠네요. 혹시 이거 시간초가 나면은 결국은 시간초가 날 수도 있어요. 그러면 이게 뭐가 문제냐면 이렇게 되면 사실상 이 내부 구현이 어떻게 된지는 모르겠지만 결과적으로 아마 for문을 여기도 한번 돌고 여기도 한번 돌고 이렇게 될 거란 말이에요. 그럼 결국 for문을 두 번 돌게 되죠. 그러니까 시간초가 나게 되면은 이거를 for문 한 번 도는 방식으로 해서 바꿔주면 좀 더 어, 빠르게 계산이 될 수도 있습니다. 물론 이제 이런 함수를 쓰게 되면은 그 심디연산을 얘네들이 잘 사용을 해줘서 어, 꼭 프로그래머가 그렇게 해준다는 게 더 좋진 않을 수도 있어요. 사실 그런 것까지 고려하면은 오히려 이게 더 빠를 수도 있고요. 이제 결과는 나와봐야 아는데 혹시라도 틀릴까봐 지금 얘기를 드리는 거예요. 틀리게 된다면 이론적으로 생각했을 때 이렇게 연산을 해도 이걸 이 에이알알을 쭉 다 돌아봐야 max가 뭔지 알 수 있잖아요. min도 마찬가지죠. 결국은 max for문을 이렇게 되면은 한 번, 두 번 돌게 될 텐데, 근데 문제는 원래라고 인- 인간이 한다고 생각을 하면 한 번 돌 때 최대값, 최소값 하나씩 다 적어서 바로바로 알 수가 있잖아요. 그럼 for문을 한 번만 돌아도 되잖아요. 그러니까 시간이 절반이 되는 거죠. 근데 그런 식으로 코드를 작성하게 되면은 그 이 뭐라 그래야 되지? 플랫폼이라고 해야 되겠죠. 파이썬 플랫폼이 될 수도 있고 아니면은 뭐 C라고 하면은 뭐 컴파일러가 될 수도 있고 뭐가 됐건 돌려주는 애들이 이런 식으로 짜여진 애를 사용을 하게 되면은 SIMD 연산이라고 해서 한 번에 여러 개씩 팍팍팍 계산해주는 그런 그 컴퓨터의 기능을 instruction을 사용을 해줄 수가 있는데 그냥 그 유저가 그렇게 짜게 되면은 그런 식으로 컴파일해서 결과물이 잘 떨어지지가 않는 경우가 많아요. 그래서 생각보다 그런 식으로 짠다고 해서 반드시 더 빠르다는 보장은 또 없습니다. 일단 맞았으니까 넘어갈게요.